김재구입니다. 제가 오늘 이태원 압사 사고 때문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시사하면서도 마음이 좀 울적한 부분이 좀 있긴 있습니다. 지금 CCTV, SNS 영상 분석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그 민주당 패거리들이 검수완박을 만들어가지고 대형 참사 수사는 검찰에서 못하게 못을 박아놨잖아요. 이런 엄청난 사고가 났습니다. 그런데 검찰이 여기에 손을 못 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수완박을 만들어서 그냥 힘의 논리로 통과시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 이런 현상이 생긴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암담하지요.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법 시행으로 대형 참사를 직접 수사하지 못하는 검찰입니다. 정말 가슴 아프죠? 이게 민주당 패거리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황병주 대검찰청 형사부장을 일단 본부장으로 검찰에서 경찰과 협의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사고대책본부를 가동하는 등 이번 참사에 아주 기민하게 대응하면서 초동수사에 나선 경찰과 검찰이 공조하겠다, 이렇게 이제 협의를 받는데, 사실 이런 사건은 검찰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원석 검찰총장이 경찰과 잘 상의를 해가지고 함께 동시에 수사하는 것으로 정리를 했는데, 검수완박 이거 이럴 때 손도 못 쓰게 하는 검찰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정말 화가 나는 거예요. 경찰이 오늘 이태원 압사 참사에 대해서 본격적인 이제 원인 규명을 착수했는데, 서울경찰청은 475명 규모의 특별수사본부를 중심으로 사고 현장 인근의 폐쇄회로, 그러니까 CCTV죠. 그리고 사설 CCTV 42개 해서 51개의 영상물을 확보해가지고 이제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경찰은 CCTV 외에도 그 SNS에 올라온 영상들 있잖아요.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들. 이거를 저 살펴보고 있고, 사고 당시에 현장의 목격자하고 부상자 그리고 인근의 상인 한 44명에 대해서도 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주변의 상인 등 대상으로 또 추가 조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경찰만으로서는 이 일을 감당하기 힘들죠. 가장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의심이 가는 부분이 그겁니다. SNS 등에서 사고 현장에서 밀어, 밀어 라고 외친 인물들이 사고의 발단으로 지목이 되면서 경찰은 이들에 대한 수사 여부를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경찰 관계자는 이런 말을 해요. 관련자 진술과 영상까지 검토해가지고 결과가 나올 것 같다. 진술의 신빙성과 영상의 합동으로 보고 분석하고 있는 상황이다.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본다. 자, 이렇게 이제 희망을 주긴 주는데 우리한테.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이거 아니겠습니까? 주최 측이 없는 행사잖아요. 그리고 실제 이게 밀었다는 그런 행동을 했을 경우 처벌 가능성에 대해서도 아주 다 틀립니다. 해석하는 부분이 사안별로 뭐 달라요. 진술과 영상을 통해서 분석을 해봐야 된다는 입장이고, 경찰은 상황이 만약에 되면 강제 수사도 우리가 하려고 그 안에 조사 과정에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 직후 현장을 담은 사진과 영상을 비롯해서 희생자 개인정보 등이 온라인상에 공유된 것과 관련해서는 위법성 여부를 검토하는 중이다 라고는 얘기합니다. 일단 대검에서는 경찰과 협력을 강조하고 있고, 지난 9월 10일 날 검수완박 시행으로 검찰은 대형 참사 직접 수사를 못하게 돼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 이태원 참사 이 검시 및 유족인도 등과 관련해 가지고 세 차례나 입장문을 냈는데 모두 경찰과 긴밀한 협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일단은 협력 정도로 일단 얘기하는데, 일단 검찰이 주도권을 잡아가지고 조사를 빨리 하면 빨리 이게 결론이 나는데 검찰이 다 맡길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한동훈 검사장이 이제 그 대검에 경찰과 긴밀히 협력을 해서 이 사고 원인과 경위를 명확하게 규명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신속하게 일을 처리해 줄 것을 당부를 했고, 그렇게 검찰이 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말씀을 들어서 그렇게 하는 걸로 지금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하면 무슨 말이냐. 민주당 국회의원님들께서 검수완박을 만들어 가지고 이걸 통과시키고 검찰 손발 묶어 놓으려고 작심했던 패스트트랙은 개뿔이다. 이제 국민들이 알고 있다. 그거 왜 만들었니? 지금 이럴 때 어떻게 한다니? 이제 국민이 알고 있는 거예요. 160석 거대 야당이 밀어붙인 검수완박. 검찰청 법상 검사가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범죄의 범위에서 대형 참사가 완전히 제외된 그런 것과 무관하지 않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들 이거 만들었을 때도 대형 참사는 넣지도 않은 거야. 세상에 이런 졸속으로 만드는 법이 어디 있느냐고. 앞날을 못 내다보는 거지. 누가 민주당 패거리들이. 이런 조항은 있지도 않다는 거예요. 그래 검사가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범죄 범위는 부패, 경제, 공직자, 선거, 방위산업범죄, 대형 참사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요 범죄에서 부패, 경제 범죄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요 범죄로 축소시켜가지고 누가? 더불어민주당 169석 패거리들이. 그러니까 우리 한 장관님이 주도한 윤석열 정부는 검수원복이라고 검찰 수사권 원상복구 이 시행령인 검사의 수사 개시 범죄 범위에 관한 규정을 개시 시행을 해가지고 그 범위가 다시 확대가 됐는데 여기에도 대형 참사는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이 수사할 수 있는 기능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이 초이스를 민주당 패거리들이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검수완박 시행 전에는 대형 참사, 즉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재난안전법에 따른 사회재난이 발생할 경우 그 재난과 관련해서 범한 죄도 검사가 수사를 개시할 수가 있다라고 써 있었는데 그것을 검수완박법을 만들면서 그걸 없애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령에서도 이게 없어지는 것이죠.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대화할 가치가 없죠. 그래서 이번 이태원 참사는 이 법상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차원의 대처가 필요한 인명 또는 재산 피해로 사회 재난에 해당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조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복구해주고 피해자들한테 보상해주고 이런 걸로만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이 법에는 국가기관으로 하여금 검사에게 고발하도록 하거나 수사를 의뢰해서 검찰이 수사할 수 있는 규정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검찰이 그 세월호 참사 관련해가지고 2019년 11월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우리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로 특별수사단을 구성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양관혁 서울고검 검사, 서울동부지검장, 이 사람이 단장을 맡아가지고 1년 2개월간 해양경찰청 부실 대응, 4.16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 의원이 조사 방해 등 요것을 각종 의혹을 수사를 해왔었다는 건데, 이것도 우리 대통령이 검찰총장으로 있을 때 검찰총장 지시로 특별수사단을 구성을 했었는데 이때는 검수완박이 없을 때입니다. 그렇게 가능했어요. 지금은 검수완박법이 9월달부터 시행이 되는 바람에 이것도 무용지물된 거예요. 그럼 어쩌라고? 할 수가 없어. 뭐를 해? 기가 막힌 민주당이죠? 이제 국민이 알게 되는 거야. 지금부터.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특수단이 수사해가지고 기소해가지고 법원에서 재판에 넘겨진 거 아니겠습니까? 세월호 사건은 사실 억울하지만, 그러니까 이태원 참사 사고대책본부와 관련해서 일단 사고 수습이 먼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검찰이 국가를 위하고 국민을 위해서 현재 검수완박법 시행 절차에 따라서 가야 되니까 경찰이 하는 것을 협력해가지고 도와주면서 수사를 해야 된다는 입장밖에는 발표하기 힘든다는 얘기인데, 아니 검찰은 검찰대로 본부를 만들어 놓고 하고 경찰은 경찰대로 또 합수부를 만들어 놓고 해서 서로가 협력 구조를 만들어서 진행해 나가겠다. 이렇게 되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십시오. 어쨌든 그 민주당 패거리들이 검수완박을 만드는 바람에 이런 엄청난 대참사가 일어났는데도 검찰이 손을 쓸 수 있는 게 딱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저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